안녕하세요. 어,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두산에너빌리티고요. 현재 시간은 어, 칠월 십일일입니다. 열 시 구 분을 지나가고 있죠. 어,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현재 하락하고 있는데요. 어, 뭐 나쁜 부분은 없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하락이 있어야 뭐요? 추가 상승도 나와줄 수 있는 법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라갔으니까 충분히, 어, 조정이 있어야 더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겠죠. 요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이라도 떨어질 때 모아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어, 종목을 한번 교체하는 게 좋을지 그 생각이 아마 드실 건데요. 어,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두산이라고, 어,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어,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세력 분석 끝났고요. 그리고 투자 전략과 향후 전망이 있는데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일 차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전략과 전술이 필요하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지금 하락할 때 우리가 수익을 한번 냈지만 또다시, 어, 사서, 어, 내도 괜찮을까? 그 생각이 든다면 뭐예요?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두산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한 전망과 전략과 전술을 받아가시라고요. 아시겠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오시면 저희가 종목들에 대해서 이렇게 간간히, 어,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저희와 함께 공동으로 이 종목 대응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홀딩스 저희가 칠월 십일이고요. 오늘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삼성 에스디아이 칠월 구일이고요. 십일일 어떻습니까? 사 퍼센트 이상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칠월 구일이고요. 십일일 날 어떻습니까? 오늘 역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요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런 추천주들까지 받아가고 싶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주셔라. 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어, 두산에너빌리티는, 어, 간단합니다. 원자력이, 어, 중점이죠. 여기에다가 이제 풍력까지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앞으로 가스터빈, 이게 또, 어, 매출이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이제 시-, 어, 신, 뭐죠? 신사업으로 항공기 엔진을 만들겠다. 그 다음에 이차전지 폐배터리를 하겠다. 뭐 요런 이야기도 사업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봤을 때 두산의 에너빌리티 주가 움직인 것은 역시 어, 원자력이다. 어, 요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어, 보시면 보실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체코에서 원전 수주가 마무리가 됐고요. 어, 첫 번째, 그 두 번째는 어, 폴, 여기가 이제 그, 어, 체코고, 그리고 앞으로 폴란드 원전, 그 다음에 아랍 쪽에서도 이 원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유럽의 원전 시장에 어, 진출할 가능성이 또 대단히 높다, 가능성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내려와도 빠져도 저는 어, 보유 의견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크게 빠진다라고 하면 어, 절호의 찬스가 되겠죠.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가-, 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부분은 현재 구간은 가격 조정보다는 뭐예요? 기간 조정이 조금은 필요하다. 왜? 이만 원에서 거의 칠만 사천 원, 세 배 이상 갔잖아요. 그러면은 에너지가 소비가 다 된 겁니다. 여기서 에너지를 모아야 다시 올라갈 수가 있다. 요렇게 볼 수 있겠죠. 더군다나 지금은 트럼프 시대입니다. 트럼프가 뭐라 합니까? 에스엠알을 어, 네 배로 올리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맞죠? 그렇게 됐을 때 여기에 이제 유스케어 파워라는 곳이 뭐예요? 어, 미국에 공급을 하겠죠. 근데 이제 뉴스퀘어 파워가 미국의 이제 네 배 생산에 맞춰서 여기 이제 매출이 증가한다면 여기에 또 기자재를 납품한 회사가 두산에너빌리티예요. 그래서 미국 원전 시장이 좋아진다면 두산에너빌리티도 좋다. 거기다가 이제 미국의 가스터빈 팀 코리아 만들어서 어, 협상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요 가스터빈에서도 상당한 매출이 발생될 수 있다. 그렇다고 봐-, 본다면 에너빌리티는 누가 뭐래도 보유를 해서 가져가시는 전략이 맞고요. 아직 고점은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는 것이 저는 맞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이 분기 실적도 양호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삼 분기 또는 사 분기로 간다면 실적은 더 좋아질 것이다. 왜? 체코 원전에 대한 수주가, 어, 삼 분기부터 서서히 반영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에너빌리티가 주가가 요렇게 하락이 나온다라고 할지라도, 어, 들고 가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어, 육만 원 밑으로 빠질, 빠질 수, 빠질 가능성은 좀 낮지 않겠느냐 요렇게 판단합니다. 그렇다고 봤을 때 요 종목이 조금 더 하락한다면, 어, 매수 찬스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 매수 찬스 잡아보고 싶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향후 전망까지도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주식 혼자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 나가니까요. 또 참고해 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